우리 정명희 성도님, 어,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가정에, 그 가정에 일대, 믿음의 일대는 우리 유정아 자매가 일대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시는 가족들을 책임져야 하는 그 영적인 전권은 정명희 성도님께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이 이렇게 세트로 오시는 거예요. 어머니와 딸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어지는 일을 위하여 부름받은 자리가 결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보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정명희 성도님이신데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 여러분들 해보셔서 아시잖아요. 네, 과정이 필요하고 기간이 필요하고 또 하나님 앞에 전심이 필요합니다. 지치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자칫 탈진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전능의 손이 그 심령을, 육신을 어루만져 주실 것입니다. 성함이 뭐라고요? 예, 정명희 성도님이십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시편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시편을 그냥 백오십 편까지 있잖아요. 쭉 읽다 보면 그냥 어느 구절에 마음이 꽂혀서 참 좋다, 이 구절은 참 귀에 쏙쏙 들어오네, 은혜스럽다, 이렇게 읽기도 합니다. 근데 이 시편은요, 구조를 좀 알고 있는 것이 큰 더 유익이 됩니다. 백오십 편 중에 이 시편을 다 한 사람이 지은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보기에는 다윗이 이 시편을 다 쓴 것처럼 여기저기 다윗의 이름이 보입니다. 근데 다윗은 백오십 편 중에 칠십삼 편 정도, 어떤 학자들은 칠십이 편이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계세요. 어쨌든 절반 정도 되는 시편을 다윗이 썼습니다. 대부분은 두 가지의 내용을 썼어요. 하나는 애가예요. 탄식하는 거예요. 가슴을 치는 거예요. 주여, 저 원수를 멸하여 주옵소서. 주여, 내가 죽게 되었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애가. 이것은 마치 욥기의 이야기의 연장선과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다 내용들이 대동소이합니다. 그리고 칠십삼 편을 다윗이 썼고, 우리가 지난번 우리 김장생 목사님이 소개해 주셨던 아삽, 그 아삽은 성가대장이었어요. 그때 그 아삽이 열두 편 정도를 썼습니다. 솔로몬이 세 편을 쓰고 나머지는 고라의 자손이 두 편, 그리고 나서는 다 한 편씩을 기록을 했어요. 거기다가 누가 썼는지 확인이 안 되는 시편도 한 오십 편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편 말씀은 천년이라는 시간을 걸쳐서 기록되어졌고, 그 기록되어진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천지를 창조하시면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모든 여정들을 시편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는 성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다섯 권의 모세 오경이라고 불리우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것을 토라라고 부릅니다. 모세 오경을 정경으로 받아들이고 나머지의 성경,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은 유대인들, 유대교 사람들은 성경이라고 받아들이지 않죠. 다섯 권의 이 성경을 이 시편의 다섯 권으로 배열을 했어요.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사십이 편부터 육십구 편, 칠십이 편까지, 칠십삼 편부터 팔십구 편까지, 구십 편부터 백육 편까지, 백칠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 이렇게 다섯 권으로 구분이 된 성경이 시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게 되는 우리 일 편에서 이 편 말씀은 그 전체의 시편의 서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일 편과 이 편은 중요해요. 이 성경을 내가 어디에 중점을 두고 어디에 강조점을 두고 있는지를 일 편과 이 편에서 정확하게 소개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 일 편 말씀을 보게 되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뭐를요? 율법, 율법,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시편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율법은 곧 토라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따라 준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따라서 순종하라는 것이죠. 이것을 시편에 가장 먼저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순종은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늘에 쌓아놓은 하나님의 그 복을 받아 누리게 되는 이유는 순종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판단과 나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그 말씀을 근거하여서 순종할 때에 그 하늘에 쌓아둔 보화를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는 것이죠. 이것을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복을 이야기해요. 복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되는 것 아닙니다. 건강의 복을 받아 누리세요. 만수무강하세요. 우리가 보기에는 복이라고 불리우는 많은 것들이 복이 아니에요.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복입니다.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 앞에 산적해 있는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에요. 지금 내 앞에 있는 절벽과 같은 좌절이 더 이상 나에게 좌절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 넉넉하게 이기게 하심을 믿기 때문인 것이죠. 주님이 내 마음의 전부가 되셨으니 내 마음이 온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어떤 상황에서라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욥기를 보십시오. 욥기의 마무리가 어떻게 됩니까? 두 배의 복을 받고 재물에 대하여서는 자기 자녀들이 똑같이 회복이 되어졌죠. 그리고 자기 이웃과 친구들이 다시 돌아와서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과정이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지 생략되어 있어요. 욥이 새끼 양을 한 마리 갖고 와서 그걸 열심히 키워가지고 그게 두 마리가 돼가지고 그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팔아가지고 소를 사가지고 <laughs> 그 한 마리를 팔아가지고 낙타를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복을 주셔가지고 네 마리가 되고 여덟 마리가 되고 이렇게 기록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니까 소유가 어마어마한 소유가 갑절의 복을 받아 누리게 회복되었다. 그 자녀들도 몇째를 낳고 언제 몇째를 낳고 다 생략이 되었어요. 열 명을 다 낳을 동안 어떻게 낳았는지 생략이 되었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뭐예요? 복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정이 없어도 우리가 보기엔 어떻게 이렇게 될까 궁금해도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언급이 없으세요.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회복되게 하시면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여시면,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지시면 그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어린 아이와 같이 바뀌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되는지 절차와 과정이 생략되어도 관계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 하시는 그곳에서 그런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글쎄, 내 인생 살아온 길을 돌아보니까 어, 쉬운 건 아니었는데 그렇게 잘 지나왔어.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백이에요. 내가 그때 나한테 그런 투자, 투자하는 감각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짜투리 땅인데 그거 사놨지. 그리고 안 팔고 그냥 기다리고 있었더니 그게 땅값이 오르더라고. 그래서 그때 땅, 땅을 <laughs> 팔아가지고 집을 한 채 샀는데 그 집이 대박이 난 거야. 그 옆으로 고속도로가 났지. 이런 과정과 절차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됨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보니 그 발걸음을 보니 야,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셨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이렇게 저렇게 나도 수고는 했지만 내가 내 자녀를 그렇게 키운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키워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발걸음 자체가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이 시편을 읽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지, 또 하나님께서 그 애가를 통하여 탄식하는 그 마음을 통하여 욥과 같이 그 믿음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어떤 응답을 주셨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걸음을 발견하게 될 때 그 승리가 나의 승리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욥과 같은 고난을 통하여 애가로 슬퍼하며 탄식하며 탄원하며 하나님 앞에 가슴을 쳤던 그 고백을 하나님이 온전하게 하셨고, 그 온전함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찬양을 통하여 고백하고 있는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도 그 감사의 고백, 그 승리의 선포, 하나님의 기쁨의 노래를 이 땅 가운데 선포해드리는 증인의 공동체, 증인의 삶을 잘 살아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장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메시아의 약속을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라고 하신 약속이 구약 성경에 없고 신약에 와서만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메시아를, 예수님을, 구원자를, 우리를 기름 부어 하나님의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실 그 놀라운 계획들을 성경에 여기저기 구석구석 심어 놓으셨죠. 그 많은, 많은 상징이 있고 많은 비유가 있고 많은 인물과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보게 하는 모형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약속들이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 가실 때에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나를 통하여 왕으로 다스릴 것입니다. 나도 주님 앞에 왕으로 부름받은 자리에서 통치하면서 선포하면서 내가 입을 열어 말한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나타내실 것입니다. 시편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에 주님의 놀라운 약속이 나의 약속으로 이루어지는, 성취되어지는 기쁨을 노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오늘 성경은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시온은 예루살렘에 있는 곳이요, 모리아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그곳입니다. 나의 왕이 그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워질 것입니다. 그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고 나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제 나는 죽고 나는 없고 주님은 살아 부활의 생명의 약속이 되셔서 그 첫 열매로 우리의 마음에 오셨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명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내 마음의 전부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나타나는 이유와 능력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확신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입을 열어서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도록 우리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이 그 뜻 가운데 그 품에 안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 안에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와 간구를 듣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제 애통해하며 탄원하며 탄식하며 기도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그 탄, 탄원을, 탄식을 기쁨의 고백으로 찬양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소망하면서 오늘도 입을 열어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며 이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동역할 수 있는 기대와 소망을 우리 안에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엄마 방문 요양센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자리가 우리의 공동체 모든 지체들 앞에 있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혼들을 위하여 애통해 하면서 그 전도의 대상자들 우리가 입을 열어 기도하는 그 자리 가운데 변화시켜 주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시간아 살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